Alleluia, Alleluia, Alleluia.
Gospodin s vama.
I s duhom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s mnoštvu: Komu da prispodobim ovaj naraštaj? Nalik je djeci što sjede na trgovima, pa jedni drugima dovikuju. Zasvirasmo vam i ne zaigraste, zakukasmo i ne zaplakaste. Doista dođe Ivan, nije jeo ni pio, a govori se, đavla ima. Dođe sin čovječi koji jede i pije, a govori se, gle, izjelice i vinopije, prijatelja carinika i grešnika. Ali opravda se mudrost djelima svojim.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Draga braćo i sestre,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evanđelju koji izgledaju kao da Isusa umara ljudska nevjera. Tako i danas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사람의 불성실함을 보시고 지치는 듯합니다.
izjavljuje spodobno.
오늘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대를 무엇과 비기랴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광장에 앉아서 우리가 피리를 불어도 풀어줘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즉 장터에 있는 아이들이 하는 말입니다.
Ne žele povjerovati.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믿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들 안에는 아주 깊은 불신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회개하고 싶어 하지 않은 그들의 의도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자신들의 삶의 스타일을 바꾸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만의 삶을 고집하고 그 위선으로 하느님과 대적하고자 했습니다.
Susreli su s Ivanom Krstiteljem čovjekom.
그래서 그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이 절대 대항할 수 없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세례자 요한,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이야말로 당대의 가장 위대한 인물로서 그를 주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또 그 뒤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지혜와 지혜로서 그들은 도저히 예수님을 대항할 수가 없었고 오히려 그분을 찬송합니다.
Konačno
결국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기적과 이적을 보고 예수님의 증인들이 됩니다. 이렇게 극명하게 드러나는 표징들 앞에서 사람들은 회개할 것이냐라고 고대했지만 그들은 여전히 고집스러웠습니다.
No, oni ne žele.
그러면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댔습니다.
Ivanu je mana šta je pa su
요한은 단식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라고 합니다.
ili normalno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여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라고 하면서 다양하게 비난을 합니다. 때때마다 그들의 주장이 바뀝니다.
Tako li se samo povijest ponavlja?
자신들의 마음대로 함부로 이러한 상황을 난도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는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날마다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Onome što mislim, govorim.
예를 들어서
I umjesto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듣고 싶어하지 않는다면 나는 분명 거기에 관한 합리화나 혹은 핑계를 대게 됩니다. 혹은 누군가가 무엇인가를 하고 있을 때 어떤 말을 하거나 했을 때
to je rekao puštam prigodu da svoj
그 사람의 말을 들었을 때 나를 비난하고 있을 때 나는 그에 대해서 즉시 대적하게 됩니다.
savjeta
그리고 그를 싫어하게 됩니다. 구약 성서를 보게 되면
progovorio prorok preko magarice.
아주 우스꽝스러운 에피소드도 일어납니다.
Kada čujemo je
예수님, 즉 야훼께서는 예언자에게 나타나시고 또 거기에는 당나귀가 등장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깊이 있게 들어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srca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들의 마음은 때때로 예수님의 동시대인들과 같다는 것입니다.
u svojim se
우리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향한 깊은 신뢰나 혹은 우리들이 굳건하게 선택을 하고 하느님을 선택하는 굳건한 결심이 부족합니다. 혹은 우리들의 진지한 기도와 또 우리들의 모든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하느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규칙적으로 과연 누가 무엇을 어떤 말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이 무엇이냐가 중요합니다.
upravo ono opet je to prigoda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어떤 주장을 하고 잘못된 주장을 했을 때 이것은 기회가 됩니다.
da me
그래서 그를 위해서 겸손하게 기도하고 또 그의 영혼을 비춰주십사 기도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더욱 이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동시대인들과 세례자 성요한의 동시대인들은 세례자 성요한을 반대했고 그 사랑도 반대했고 또 예수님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nepopustljivo, suvišan, zamoran,
그러면서 세례자 요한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신들의 생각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합니다.
molim Isuse redovito s grešnicima.
그러나 예수님,
A ono
단식하지 않았고 늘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je
그 당시에 전혀 무가치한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진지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그들은 판단하면서 예수님을 비판합니다. 모욕합니다.
Božanski odnos, trenutak milosti kako se ne
이런 식으로 그들은 하느님의 은총, 하느님의 은총에 방문하고 있는데 그 기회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또 주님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주신, 제공해 주시는 것을 그들은 제대로 잡지 못합니다.
poslani smo
세례자 요한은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사람들을 깨우고자 했습니다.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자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한 큰 충고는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입니다. 말을 통한 경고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활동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하느님과의 관계를 드러냅니다.
ne
그래서 하느님과 의로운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kažnjavaju nad njom.
절대로 스캔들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Nego mi
하느님과의 관계가 의롭고 그것을 증언한다면 다른 사람들도 이러한 모습을 보고 그대로 살고자 할 것입니다.
živjeti tako. Odnos kakav bi želio.
예를 들어서 날마다 주님과의 의로운 관계를 맺지 못했을 때 나는 의심하게 됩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도
Tražio
의심했지만 그는 끊임없이 진리를 찾던 사람이었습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모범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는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보상을 받았습니다.
kršćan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날마다 우리들의 삶을 통한 증언을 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za Krista
말과 행동을 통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je moje svjedočanstvo.
내 삶의 증언이 어떠한지 자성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날마다 당신 자신을 우리들에게 주시고 우리들에게 응답을 기다리십니다. 혼자 찾지 못한다면
Doći do njega.
함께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서 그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노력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 대림 시기에 하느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충고하시고 초대하시고 경고하시면서 또 가르치시고 계십니다. 그분의 말씀에 귀, 귀, 귀 기울입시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빛으로 충만히 채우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으로 채우도록 합시다. 아멘.